여름, 가을철 썩은 나무 그루터기에서 발견이 됩니다. 생화학 무기로도 사용되는 독성 물질이 있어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영지버섯과 혼동하기 쉬우며 접촉만으로도 해가 될 수 있습니다. 2010년 섭취 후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름, 가을에 활엽수림 또는 침엽수림에 서식합니다. 노란 달걀버섯, 꾀꼬리버섯과 혼동하기 쉬우며 소량으로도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최근 경북 지역 등에서 섭취 사망사고가 다수 있었습니다. 가을철 밤나무 조림지 또는 혼합림에 발생합니다. 큰갓버섯과 혼동하기 쉬우며 소화관에 유해한 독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식용으로 활용되는 큰갓버섯과 유사하여 중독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 여름, 가을에 전국적으로 발생합니다. 죽음의 천사라 불릴 정도로 강한 독성이 있으며 주름버섯과 혼동하기 쉽습니다. 국내 독버섯 중독사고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발생하며 고사목 그루터기 혹은 줄기에 발생합니다. 개암버섯과 혼동하기 쉬우며 섭취 시 환각 증상을 일으킵니다. 국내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중독사고가 잦은 버섯입니다.